현재 14명인데 26명으로 늘리잖아요. 그러면 현재 있는 대법관 중에 22명을 다 대통령이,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하는 겁니다. 그러면 26명의 대법관 중에 22명이 전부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하는 대법관이 되면 사법부의 독립이 과연 지켜지겠느냐.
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대법관 증원은 필요하지만 26명의 대법관 중 이재명 정부에서 22명의 대법관이 임명되면 사법부 독립이 지켜지기 어렵다고 보는데요.
대법원의 사건이 많아서 대법관을 증원하는 게 국민에게 편리하다면 왜 민주당은 계속 다수당이었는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 얘기 안 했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기 때문에 대법관을 한 명이라도 늘릴 생각이 없었고 그런 논의조차 없었어요. 법안도 제출 안 됐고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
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위반 유죄 판결이 대법원에서 선고되고 나니 그제서야 대법관 증원을 언급하기 시작하는데,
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이제는 26명으로 증원하겠다라고 하면 다 그러면 계산이 있는 거죠. 대법관 임명에 있어서 22명을 온전히 이재명 대통령 입김하에 있는 사람으로 임명하겠다는 의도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겁니다.